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보다 근거를 제시하는 채널 노교수TV 묘호입니다. 오늘 방송은 인생사의 기록의 한 페이지, 자전거 사고에 대해서 오늘 기록을 남겨봤습니다. 60대 중반 노땅 목발이 웬 말, 자전거 사고 6주 목발 인생, 사고 발생해서 치료 목발 생활 교훈을 얻어봅니다. 인간만사 세옹지마, 이 기회에 유튜브로 변신. 6주간 뭐 할까? 유튜브를 시작해볼까? 위기를 기회로 6주간의 목발 인생에서 유튜브로 변신했습니다. 19년 8월 21일 17시경 사고가 났죠. 유튜브에 올린 것과 같이 60대 중반 노땅 3,000원으로 유튜브를 정말 시작을 했고 유튜브를 직접 올렸습니다. 그래서 우측에 보시는 거는 2주 전 유튜브를 시작해서 업로드된 동영상물 10개 이상이 넘어가고 있죠. 자, 내용입니다. 6주간 진단을 받고 목발 달고 다니는 현실을 겸허히 받아들이던 중 움직임이 불편한 이 기회를 유튜브로 변신해 보자는 생각이 내리를 때렸습니다. 그래서 3,000원으로 60대 노땅 유튜브 바로 시작했습니다. 시작이 반입니다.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다음, 대구 신천 강변에서 설입사고를 당했죠. 전기자전거 시속 25km에서의 설입사고에 골절사고가 발생했는데요. 사고 자전거와 동일한 프리드 전기자전거입니다. 무게가 상당히 나갑니다. 그리고 골절 6주 진단에 일단 가깁스 플러스 목발입니다. 내용입니다. 밑에 6주간 진단을 받고 목발 달고 다니는 현실을 겸허히 받아들이던 중 움직임이 불편한 이 기회를 유튜브로 변신해보라는 하늘의 뜻으로 겸허히 받아들였습니다. 다음 세 번째, 놀라운 CT 결과 골절 판정이랍니다. 별것 아닌 줄 알았는데 결과는 골절 6주 진단, 사진에도 확연히 골절된 것이 보이죠. 둘째 발가락 절단됨이 확연히 보입니다. CT 촬영 결과물이 드리고요. 내용입니다. 발등 쪽 둘째 발가락 뼈는 완전 절단되고 셋째 발가락은 크랙이 같다고 하여 깁스 후 6주간 꼼짝 말하는 엄명입니다. 세상에 원참. 네 번째, 자전거 전도 사고에 뭔 골절이요? 처음에 이렇게 생각했죠. 의사 선생님 6주 진단을 수긍할 수밖에는요. 6주간 꼼짝하지 말합니다. 그 가깁스 하기 전 평생 못 타본 휠체어까지 대동을 하고요. 내용입니다. 다친 부위 검진도 하지 않고 의사 선생님은 바로 엑스레이를 촬영하랍니다. 그래서 그 사진 결과가 나오니 또 바로 CT 촬영을 하랍니다. CT 결과가 나왔습니다. 판독 후 골절이니 부기가 빠질 때까지 가깁스를 결정했는데 6주 진단 정말 일사천리입니다. 존경하는 의사 선생님, 발 좀 자세히 살펴보신 후에 엄청이나 바쁘신가 봅니다. 깁스의 갈림길, 통깁스 혹은 오픈 깁스. 군의관 아들의 조언이 왔습니다. 아빠, 무조건 오픈 깁스로 가세요. 예, 6주간 통깁스 생각만 해도 아찔하죠. 우측에 난생 처음 보는 오픈 깁스 결정인데요. 내용입니다. 직장을 나가야 하는 입장에서 통깁스의 불편함보다 친환경, 샤워도 가능한 오픈 깁스의 결정이 상책인 듯 합니다. 대구 시내 5곳 병원만이 가능하다고 하는 이 오픈 깁스, 난생 처음 보는 오픈 깁스입니다. 다음 여섯 번째 되겠죠. 샤워 가능한 통깁스 정말 매우 만족했습니다. 세상 오래 살다 보니 이런 깁스도 있다니 그저 놀랄 뿐입니다. 오픈 깁스 장착 후에 바로 한 컷을 찍었고요. 오픈 깁스 전체 균형된 모습을 여러분들이 보고 있습니다. 플러스 목발입니다. 밑에 내용, 오픈 깁스 가격은 건보 공제 후에 15만원 정도 지불을 하는데요. 생활가정에서는 그 이상의 만족을 주는데 출근 시 바지가 잘 안 들어가서 굉장히 힘이 들었습니다. 그게 큰 약점이죠. 자, 6주간의 애환 드디어 해방의 기쁨을 맛봅니다. 쏙새 풀려난 기분. 그래도 항상 그때를 생각하며 반면교사로 삼는다. 아, 반면교사, 반대 반자, 면, 얼굴면, 교, 가르칠 교, 사, 서성사. 사물의 부정적인 측면에서 가르침을, 스승과 같은 가르침을 얻는다는 이 반면교사죠. 여러분, 오픈 깁스 제거 과정, 오픈 깁스 완전 탈거, 그리고 오늘 아침 해방된 목발 인생 6주간이 준 교훈입니다. 여러분, 네, 좀 외람된 얘기지만 현재도 BMW 모터사이클 라이더입니다. 그래서 자전거도 역시 계속 타야 하고, 단 이 기간을 허송하지 않고 인생의 터닝 포인트로 삼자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다 쓰면서 멋진 인생 살아가기 채널을 개설해 유튜브로 변신의, 자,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해보겠습니다. 결론, 이제 그만 자전거 타지 마시랍니다. <laughs> 예, 답변입니다. 아니다. 그래도 타야 한다. 더욱더 조심하면서 타겠습니다. 여러분, 장애인의 심정 당해봐야 압니다. 인생 경험을 여기서 얻습니다. 세 번째, 6주간의 심정을 묻더군요. 해답은 이것입니다. 주변에 민폐가 되지 않도록 절대 앞으로 아프지 말아야 하고 내 몸 하나 내가 간수를 해야 될 것을. 네 번째, 허송세월 보냈나? 주위에서 모든 걸 다 해. 그때 내가 이 기회에 할 게 무언가 깊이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네요. 참으로 귀중한 시간이었고, 역시 손발이 되어준 것은 우리가 소홀히 하기 쉬운 바로 소중한 동반자 아래가, 자, 잘 들으십시오. 하늘도 도와줍니다. 그래서 앞으로 더욱더 신경을 써야 하고요. 이 기간이 유튜버로서의 보람되었습니다. 인사말 여기까지 모든 인연 있는 분들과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인생의 정주 목발만 이 발자취 한 페이지로 기록을 남겨둡니다. 대단히 감사하고요. 항상 사랑, 행복, 건강 좋은 여러분에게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노교수TV의 영상 두 여기다가 올려보았습니다. 구독 기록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